외식할 때 연예인인 거 알아보고 말 거는 사람 있어요? 아, 거의 없어요. 잘 없습니다. 근데 한번 뭐 아리 만난 적은 있고, 아리들 만난 적은 있고, 그리고 그 식당 갔는데 아주머니가 연예인이요? 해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연예인 아니에요 했는데 이제 연예인 맞는 것 같은데? 맞는 것 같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저 사실 연습생입니다 이렇게 <laughs> 얘기한 적이 있고, 아 그리고 이제 막 길 가다가 이제 헤매돼 있는 상태로 길 가면 이제 좀 그 뭐지? 좀 물어볼 때가 있어요. 어? 어 연예인인가 봐? 그러면 아, 저 그냥 브이로그 찍어요 하면 돼. 아, 저도 약간 쑥스러워가지고 쑥스러워요 저도. 그래가지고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걸 잘 못하겠더라고.